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시간 끌지 않고 순위 먼저 공개합니다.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 설명란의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10위는 무선 핫멜트 접착제입니다. 가격은 33,000원이고 평점은 5.0점입니다. 이 제품은 손쉽게 여러가지 물건을 붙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장난감이나 모형 그리고 각종 문구류, 인형 등 모든 것을 손쉽게 붙일 수가 있는데요. 사용법도 매우 간편하기 때문에 하나 사두면 활용할 곳이 많은 제품입니다. 추가 핫멜트 스틱을 판매하는 링크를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시면 같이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게다가 이 제품은 친환경 글루스틱이기 때문에 독성도 없어 안전합니다. 리튬 배터리가 제공이 되면서 C타입 단자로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무게도 무겁지 않고 크기도 손에 딱 들어오는 크기 때문에 아이나 어른 할 것 없이 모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나이가 어린아이라면 제품이 뜨거우니 그건 조심을 하셔야겠네요. 순간 접착제보다 친환경적이며 활용도가 높습니다. 집에 하나 구비해두면 활용할 곳이 많을 제품입니다. 9위는 스마트 네일 케어입니다. 가격은 32,000원이고 평점은 5.0점입니다. 이 제품은 손쉽게 손톱과 발톱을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전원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그라인더가 작동을 하여 손톱을 깔끔하게 다듬어 주는 제품입니다. 충전식이기 때문에 무선으로 사용도 가능하며 무게도 가볍고 사이즈도 손에 들어오는 사이즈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700mAh이고 무게는 71g입니다. 앞쪽의 헤드는 손쉽게 분리가 가능하고 물로 세척할 수 있어서 관리도 편리합니다. 손톱과 발톱을 네일샵에 가서 관리하기 부담되신다면 이 제품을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보세요. 8위는 주방 스푼 스마트 저울입니다. 가격은 7,400원이고 평점은 4.8점이네요. 레시피를 보다 보면 몇 그램이라고는 하는데 가늠이 되지 않으셨나요? 또 아이 분유를 만들어야 하는데 중량을 맞추기 힘들지 않았나요? 이 제품은 정말 편리하게 무게를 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스푼으로 재료를 뜨기만 하면 바로 무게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제품을 통해서 편리하게 사용해보세요. LCD 디스플레이를 통해 무게가 얼마나 되는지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대 500g까지 측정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스푼을 들어 올리기만 하면 별도 조작 없이 바로 무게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램뿐만 아니라 다른 무게 단위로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플라스틱 재질로 무게도 가볍고 휴대성과 보관성도 뛰어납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주방에 걸어주면 되니 10,000원 이하의 가격에 활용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7위 OREY 가성비 웹캠입니다. 가격은 13,000원이고 평점은 4.7점이네요. 이벤트 할인가로 한정 판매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최근 코로나로 인해 화상회의나 인강 그리고 온라인 강의 등 웹캠을 사용할 일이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비싼 웹캠은 구매하기 부담이 됩니다. 이 제품은 FHD까지 촬영이 가능한 가성비 웹캠입니다. 내장 마이크도 달려있고 USB를 통해서 쉽게 연결이 가능합니다. 데스크탑뿐만 아니라 노트북과도 호환성이 뛰어나네요. 오토 포커싱 기능도 있어서 초점을 자동으로 빠르게 맞춰주기도 하는데요. 직장인이나 개인 방송을 하려는 분들, 온라인 강의를 들으셔야 하는 분들 등 하나쯤 있으면 좋을 제품입니다. 6위는 휴대용 초미니 프로젝터입니다. 가격은 할인 행사 중으로 15만원의 가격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평점은 4.8점이고 판매량도 꽤나 높은 제품입니다. 제품의 색상은 화이트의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네요. 매끄럽고 콤팩트한 디자인의 휴대용 프로젝터입니다. 밝기는 5000루멘이고 해상도는 FHD가 제공됩니다. LED 전구 수명은 2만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품 무게는 900g으로 휴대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크기가 작기 때문에 고화질 영상을 감상할 정도의 성능에는 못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업무용 프로젝터나 어두운 저녁에 영상을 보기에는 충분한 성능입니다. 저렴한 가격과 가벼운 무게로 인해 평가도 상당히 좋은 제품이니 하나 구매해도 좋을 것 같네요. 5위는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케이블입니다. 가격은 2,300원부터이고 평점은 4.9점입니다. 0.5m부터 2m까지 옵션을 통해 다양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이폰용 케이블도 별도 링크를 달아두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은 60W 그리고 최대 100W까지의 충전 속도를 지원합니다. 데이터 전송 속도는 480Mbps입니다. 태블릿이나 노트북 같은 곳에 사용을 할 수가 있으며 최대 충전 속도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제품이 꼬이지 않으면서 기본 구성의 스트랩까지 제공합니다. 그리고 3.0 퀵차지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노트북과 스마트폰 어디에 사용되더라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베이스어스의 케이블은 특히 내구성이 좋다고 소문이 자자한데요. 때문에 평점도 4.9로 매우 높으면서 리뷰도 2만 개 이상일 정도로 많이 판매되고 있는 스테디셀러 제품입니다.
4위는 스마트 거리 측정기입니다. 가격은 40,000원이고 평점은 4.9점입니다. 이 제품은 무선으로 쉽게 거리를 측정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뿐만 아니라 휴대폰과 연결하여 거리를 측정하고 기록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오차도 2mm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꽤나 정확한 측정이 가능합니다. 내장 배터리가 제공되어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C타입 단자로 충전도 가능합니다. 길이는 최대 30m까지 잴 수가 있습니다. OLED 디스플레이도 제공이 됩니다. 가구를 사고 싶거나 이사를 하면서 거리를 측정하고 싶으셨나요? 그렇다면 이 제품을 통해서 쉽고 간편하게 측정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3위는 무선 미니 드라이버 세트입니다. 가격은 46,000원이고 평점은 4.9점입니다. 이 제품 또한 하나 마련해두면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 벽을 뚫을 수 있을 정도의 강한 힘은 아니지만 집에 있는 가구를 조립하고 설치하는 데에는 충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력은 최대 3.6V까지 지원이 됩니다. 내장 배터리가 제공되고 가벼운 무게로 무선 사용도 가능합니다. 12개의 다양한 비트가 제공되어 드라이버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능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 구매해 두시면 몇 년 동안은 삶의 질을 올리실 수 있을 겁니다. 헤드 부분에는 LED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별도 장비가 필요 없겠네요. 제품은 정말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무선 드라이버가 없는 분이라면 꼭 하나 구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2위는 4800만 화소 가성비 스마트폰입니다. 게임용 스마트폰이나 서브폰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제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15만원대 가격에 정말 가성비 좋은 휴대폰이 등장했는데요. 6.3인치의 디스플레이 그리고 FHD 해상도를 자랑하는 스마트폰입니다. 안드로이드 10 운영체제를 지원을 하고 램은 4기가와 6기가 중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장 공간도 64기가부터 128기가까지 선택을 할 수 있네요. 카메라는 무려 4800만 화소이며 4개의 쿼드 카메라가 제공이 됩니다. 배터리는 4150mAh로 상당히 높은 수준의 배터리 용량도 가지고 있네요. 후방에는 지문 인식도 가능하고 C타입 단자가 제공됩니다. 사실 15만원 가격에 4800만 화소의 스마트폰이라니 정말 놀라운 가성비입니다. 저렴한 서브폰이나 학생폰, 촬영용 폰이나 게임용 폰이 필요하셨던 분이라면 이 제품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대망의 1위는 바로 베이스어스의 가성비 무선 이어폰입니다. 가격은 22,000원이고 평점은 4.8점입니다. 샤오미를 넘보는 가성비 브랜드인 베이서스의 무선 이어폰 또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베이서스는 다양한 시리즈 제품으로 무선 이어폰을 출시해오고 있습니다. 제품의 색상은 블랙, 화이트, 그레이, 퍼플, 옐로우, 핑크 총 6가지 색입니다. 디자인도 심플하고 작고 가벼운 무선 이어폰입니다. 이어폰이 가벼워 휴대하기 쉬우며 최대 25시간의 사용시간을 가집니다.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로 촉감 또한 아주 부드럽습니다. 게다가 2만원대 가격에 보이스 어시스턴트 기능이 탑재된 것도 놀랍네요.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색상을 고를 수 있는 예쁜 이어폰을 찾는 분이라면 잘 어울릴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